여기인데요. 응?
네.
여기에 요거 잘 보이니? 요거? 요거 보이나? 요거?
네.
클로즈업 해봐. 기계를 더 갖다 밑으로 넣어봐. 클로즈업 해봐. 클로즈업, 클로즈업, 클로즈업. 천천히 좀 더. 됐어. 그대로 해봐. 요런 자리가 좀 전에 여기 만져봤죠? 여기 기억나죠? 여기. 요거보다 더 컸다라고 나한테 표현을 했거든요. 이런 자리, 여기도 지금 약간 염증이 있어요. 근데 얘는 염증이 없고, 염증이 없던 이 자리를 본인이 만져서 요렇게 만들어. 요렇게 만드는 다음에 다시 여기 비춰봐. 요렇게 만들어진 것이 더 심해지면 여기 비춰봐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근데 그 옆에 요게 요 작은 피지 같은 게 있어요. 지금 여기에서 만져줘야 되는데 보이거나 여기에서 안 만져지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설명하는 거야. 이 뒤에도 하나 있고. 응? 응. 11번 브레이드 줘라. 이나 요거 아까 이게 아까처럼 잘 보여?
네.
요거 치료할 자리는 여기인데 내가 요걸 한번 보여줄 거예요. 그걸 해서 안에 뭐가 나오는지 볼 거라고. 하얀 피지 같은 게 나오면 내가 좀 더 시도해 볼, 여기 있네. 내 눈에는 보이는데 이게 보여지지가 않거든요.
음.
남한테 이걸 알려줄 수가 없어. 이 자리인데 이게 피도 나고 굉장히 작은 자리이기 때문에 위치도 아주 애매하고, 이러면 안 보인다고. 이걸 벗기면 이 자리에 요 밑에가 뭐가 있는 것 같아. 여기가 여기 보면 여기 하얗게 피지 같은 게 있어요. 사실은 요건 피부고. 됐어. 여기가 조금 만져져요. 여기가 털이 있으면서 요 자리가 여기 모낭 같아. 모낭. 요거 이렇게 여기 나오네. 여기 하얗게 나오네. 이렇게. 요거는 볼 수 있을 거예요. 보여?
네.
요거는 완벽하게 하나를 제거했어요. 이런 게 있으면 좋은데, 이거 잘 보여? 보여?
네.
이건 완벽하게 나왔어요. 완벽하게. 완벽하게.
여기도 지금 그게 원인일 것 같아. 저런 게. 근데 지금 여기처럼 싹 나와주면 좋은데 나도 몰라. <laughs> 의심되는 자리가 딱 요 자리에. 나머지는 지금 현재 안 보여. 맞네. 여기 털 보여? 털 보여? 털이 있어.
네네네, 보여요.
얘를 제거해 볼게요. 제일 의심되는 자리고, 얘가 제거되면 가라앉을 가능성도 높습니다.
그냥 기타 부위로 해도 돼요? 얼굴, 목, 그 다음이 기타 부위인데.
뭐 그렇게. 이거네. 여기 털이 있다. 이게 염증을 일으키면서 자꾸 손을 대게 되고, 그 손을 대니까 또 악화되고, 그래서 공산이 커요. 이거 이후는 나도 몰라. 보이긴 보이지? 까만 거?
네. 코셉에 접혀 있는 거죠.
여기 있잖아요, 까만 거. 여기 있잖아.
아, 네, 그쪽도 보여요.
둘 다 조직검사 보내고.
네.
조직검사 보내고.
1, 2번으로 보내면 돼요?
응?
한 개로 보내요? 두 개로 보내요?
두 개로 보내자, 두 개. 아니, 한 개로 보내자, 한 개로.
네.
번호를 써주면 되니까. 이거는 가라앉으면 대박입니다. 요거 같아, 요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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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